아, 아, good morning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형 제주도에서 먹은 중에 뭐가 제일 맛?
Hi. 제주도 가서 웨딩 사진 깔끔하게 찍고 왔습니다. 사진 어때 얘들아?
상호형 웨딩 사진
시연이가 나중에 예쁜 거 나오면은 한 번에 보여주자 했는데 제가 또 이런 거 성격을 못 참아요. 나 서프라이즈가 안 되는 성격이야 사람이. 그래가지고 어우 존나 예쁘다 해가지고 바로 공지에다가 올리면서 바로 고, 공개해버렸어요. 아 날씨도 미쳤고 우리 갔는데 여러분들 은근히 할 게 존나 많은 거. 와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었어 진짜. 근데 여러분들 진짜 농담 아니라 요즘 제주도에 여러분들 수학여행 많이 가? 저 진짜 이게 자랑하는 게 아니라 저 월클병이 아니라 진짜 거의 공항이 저 진짜 연예인인 줄 알았다니까 여러분들. 중학생이랑 고등학생이 존나 많아 거기. 갑자기 한 명이 이상호다 하는 거야. 갑자기 진짜 농담 아니라 목소리 이렇게 공항 그 큰 공항에서 진짜 어떤 애가 갑자기 이상호다 이래. 그냥 갑자기 웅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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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성거리면서 갑자기 이제 그 진해 그 이렇게 그 무리가 있잖아. 걔네가 막 다다다 농담 아니라 여러분들 진짜 농담 아니라 어 상호 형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진짜 이게 거의 상호 형 하면서 이렇게 왔다. 이거 내가 씨발 이게 당황해가지고 공항에서 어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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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내가 진짜 농담 아니라 이렇게 뛰어왔다니까 여러분들 공항에서. 와 나 그래가지고 여러분 그거 알죠? 한 번 어그로 끌리면 누군지 몰라도 찍는 거 아, 아세요 여러분들? 아주머니들이 오셔갖고 아유 우리 아들도 좋아하겠다 이리 와봐요 이리 와봐요 해가지고 거기 막 중학생 여자애들이 있었어.
류첼추 고소.
여자애들이 누군데 누군데 나도 찍어야지 우리 오빠도 좋아할 듯 사진 찍고 진짜 그랬다니까 여러분. 농담 아니라 진짜 그 아니 쏘가지적이 아니라 진짜 내가 왜 이런 거 구, 구라를 외쳐 얘들아. 와 진짜 존나 잘생겼다 나한테 이랬다니까. 와 존나 잘생겼다 형 그 유튜브랑 완전히 달라요 형 차은우보다 잘생겼어요 나한테 이랬다니까 진짜로.
맞다 맞다 알았다.
그래서 내가 야 그, 그, 그건 좀 아니지 않아?
우리 팀 트랙 님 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하니까 아니요 아니요 형 하면서 진짜 따라왔다니까.
방금 말만 안 했으면 믿었을 것 같음.
이게 존나 민망해. 얘네가 애들이 애들 특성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어. 얘네가 이상호 소리를 지른다니까 여러분들. 존나 민망해요 듣고 있으면. 와 나 죽는 줄 알았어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 와 죽을 뻔했네 진짜. 아 나 요즘 롤이 진짜 아 롤이 왜 이렇게 재밌는지 모르겠네. 저 진짜 여러분 요즘 학구열 폭발했거든요 진짜로. 아니 요즘 조싸게 알아냈어요 여러분들. 내 진짜 요즘 일 티어 다 알아냈어. 그리고 이제 진짜 그 말을 목표로 하는 나 이상호 구십삼 오늘의 다짐.
이기던 그 패턴이 아닌 것 같음.
일 번 팀원들과 절대 싸우지 않을 것.
라일라일구십구 님 에드벌룬 열 상호야 탑 마스터 원딜 맞 나 기다릴게.
나 절대 안 싸울 거야 이제. 이게 점수 올리기 위해서 팀원들과 싸우는 거는 시간 낭비라는 걸 알았어. 그냥 시간만 아깝다. 예. 그리고 이거 요즘 많이 괜찮아지긴 했는데 내 거 카정 당했다고 눈 돌아가면서 감정적인 플레이 지향하기.
부터 신뢰도가 영인.
아 지향인가? 아, 지금, 아 지향 지향하기.
매일 하는 다짐 필요 없어.
삼. 시청자들의 간혹가다 억까 있더라도 너무 썩내지 않기.
한 시간도 못.
그들은 롤알못이다. 그리고 제가 하나 제가 이번에 느낀 게 있어요. 나 이상호 구십삼 소신 발언할게요.
상호야
이번에 제주도에서 틈틈이 내 롤 하는 거 분석해봤는데 조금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자기 방어 기제 줬대. 이거 이번에 싹 고쳐왔습니다. 내가 실수하거나 잘못한 부분은 그대로 인정하고 방귀 낀 놈이 성내지 않기. 이거 가장 중요해. 이렇게 딱 오늘은 네 개만 생각하면서 가보자. 이게 오늘의 다짐이다. 고!
하나, 천천히.
상호 지금 다해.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아, 씨발! 내 거 카정 당했다고 눈 돌아가면서 감정적인 플레이 지향하기. 이리 와. 이리 와, 이렇게. 이리 와. 이리 와, 이 새끼야. 에코도 왔고 라인 다 밀어놨다잉. 천천히.
이 기분 이대로만 가자. 이번 판 진짜 잘못 걸리면 같은 편 탐욕급 생매장 나오겠다.
풀 두 개 다 빠졌고. 뭐야, 근데 얘 얘 왜 죽었어? 자, 저런 애 강퇴해주세요.
블루 하나에 눈 돌아서 팀원 싹 죽여버리기 크레.
아니 뭐. 아!
웨딩 촬영하면서 스트레스 받는 일 있었지. 상호야, 화가 잔뜩 났네. 촬영관 매장시키자 그냥.
팬들 님 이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핵이도 어제 급부하면서 하루 종일 원투 원투 하더만 이 구간은 원래 원투가 국룰이냐.
아! 씨!
상호야, 감정적이지 않기로 했잖아. 너 지금 그 누구보다 감정적이야.
이상호에 관한 크리드의 어록 형 진짜 쓰레기 같아요. 형이 팀원 다 죽여요. 이상호 랭크는 사실 시참이라 실력을 보기 어렵다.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개사기 챔프 알아냈습니다. 그냥 천상계에서 그냥 일 티어. 저 이거 마스터를 해왔습니다. 저 선pick 나가겠습니다. 일단 희대의 날먹 챔프 카서스는 밴한다. 이거 말도 안 돼. 카서스는 진짜 희대의 씹날먹이야 이거.
릴리아입니다. 진짜 희대의 사기야. 이거 이거 하면 안 져. 그냥 이거 상대가 만약에 정글이 캠프 좀 느린 거 나와봐. 넌 나랑 턴 맞추려면 최소 니달리 그브 나와야 돼.
오늘의 결론 남.
니달리 그 아이고 마스터이 좀 빠르긴 하네. 일단 확인. 나는 일단 빠른 jungling으로 성장 위주로 땡길 거야. 요즘 메타가 그렇더라고요. 메타 분석 끝냈습니다. 메타 분석 싹 끝냈어요. 그냥 오늘은 무조건 다쓰리 올린다. 가장자리 둘, 셋, 넷, 가장자리 하나, 둘, 둘. 어?
드디어 자수 끝나고 복귀했구나. 보고 싶었다 땅오리.
빠르게끔 돌려야 돼. 빠르게끔. 자숙한 적 없고요. 제가 잘못한 게 없고 선생님들. 안평타. 이러면은 마이가 아래에서 위로 올라올 수가 없는 동선인데 지금. 이러면 위에서 아래인데 이러면 내가 너무 좋지. 마이 넌 끝났어 네 인생. 바이게도 내가 따고 주도권도 내가 있고 넌 끝이야. 오케이. 깔끔해. 이러면 다 내 거야. 마이 지금 캠프 돌고 있거든요. 이제 아래 보일 거야. 이제 슬슬. 더 늦을 수도 있고. 이거는 게임 끝났다. 동선에서 게임 먹었어요 이미. 마이 너 못 나와. 너.
여러분들 그래도 토치에 메뉴 선수 한 명도 없어서 유월 말에는 우리의 지갑을 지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한상호 만세.
자, 마이 여기 있죠? 자, 동선이 지금 하나를 또 스킵하고 왔어 심지어. 이 새끼 인생 조졌다 이 말이야. 나는 이거 먹고 다시 돌릴 거야.
상호야, 왜 이 목소리?
마이야 지금부터 내가 jungling으로만 너를 압도하는 그런 거 한번 보여줄게. 형이랑 실력 차이가 나잖아. 매 날리면 어쩔 건데. 나 위야 그래. 나 위다. 어쩔 건데. 그냥 상대 거 칼부 털어야겠다.
위험한 건 없는지 살펴보고 올게.
아니다? 용 먹어야겠다. 용이 맞다. 얘들아 난 너무 좋아 지금. 얘들아 나 미쳤어 턴. 그렇지! 일로와.
만난 적 있을걸?
일로와. 게임 끝났으니까 일로와. 어디 싸가지 없이. 어디 싸가지가 왜 이렇게 없어? 어디 싸가지가 왜 이렇게 없어? 싸가지가 왜 이렇게 없어? 슈퍼 크랙. 자, 아까 마이가 이걸 스킵했었네. 무조건 있죠. 무조건 있죠. 난 보여.
사람들은 정말 많은
이거 방금 쓰레쉬가 상호형이었지? 크크.
자,
사기 챔프가 아니고 그냥 사기 팀원인데 역시 팀은 고트. 오.
신, 신났지? <laughs> 여기까지 하고 나는 빠져줄게. 어이구야, 새끼 선놈. 그냥 이 게임은 성장 게임이었어요. 제가 늦게 알았어요. 옵젝 갖다 버린다.
역시 이상호 오랜만에 쓰레쉬 해도 다따기들은 양악하는구나. 상호야.
하지만 클리드는 이야기했다. 자기의 성장만 말리지 않으면 언제든지 코인은 있다.
기둥인 거 킹받네 형.
너 나 못 따라와 마이야. 일로와봐 이 새끼야. 야 가자!
내면을 들여다보려면 마음속 깊은 곳에 누워야 해.
타임. 아 나 궁 일 초인데 얘들아 이거 좀 안, 뭐 안 됐나? 궁 일 초 조금만 조금만 이거 안 됐나? 하지만 클리드활 성장만 말리지 않으면 언제든지 코인은 있다 해서 나 성장 안 말렸어. 나 마이보다 템이 내가 심지어 좋아. 이러면 괜찮아. 이제 근데 코인 다 썼어. 이제 마, 라스트 코인이야.
클리드 말 틀린 거 하나 없네. 먹고 뒤지고 먹고 뒤지고 먹고 뒤지고 먹고 사람 하나 묻고.
첫판부터 웨딩 사진값 뽑아먹으려고 요풍플레이 커피 쪽.
고고고고고고고고! 으아! 크랙. 천천히 하자. 새끼가 사람 무시하나.
뭐든 상대해주겠어.
어이구 안녕하세요. 가장자리 뭐야? 어, 가 가장자리. 와 차차차차차. 아 이거 여기 있잖아. 촤 촤. 새끼가 뭐 장난치냐? 어디서 집 짓고 있었어?
꿈은 모든 걸 바로잡으시죠.
새끼. 어? 와차.
정말 이상한
아 씨발 이거 좀 맞아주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 아 씨발. 아니 바로 나가는 거 아니야 우리?
사람들이 꿈을 쫓으라고 이야기해.
애쉬 궁 쏠 수도 있고.
나 진짜 이상호 오빠맨인데 이겜 상호가 자꾸 선더블유 써서 표정 개처발리고 겜진 거임.
씨발. 오 씨발 깜짝이야.
해당 확정 픽은 잘못된 말이다. 든든한 숨은 픽이라고 하는 게 맞는 표현이다.
아.
이 판 끝나고 리플 틀면서 나한테는 관대하게 팀원에게는 무료로 세세한 피드백 제공할 예정입니다. 모두 착석해주세요.
상호 릴리아가 전 시즌이랑 합쳐서 왜 십삼 패를 했는지는 알겠다. 근데 대체 어떻게 일 승을 한 거지? 아, 십사 패구나 이제.
역캠들이 월초에 수금 이상의 뽑기 이벤트 하듯이 상호는 월초에 릴리아 픽을 한다. 그저 역캠 호.
괜찮아, 첫 판이었어. 이제 손 풀렸잖아.
형 괜찮아. 어차피 그랜드마스터 이.
아니 그러니까 왜냐면 삼 일 만에 첫 판이야. 전판 너 못했어 상호야.
상호가 하니까 그냥 고라니 그 자체 엘아이테.
전판 너 못했어. 전판 너 쓰레기였어. 이제 잘해보자.
라고 생각을 유쳐받고 캠 쳐말아먹음.
첫판 끝났잖아.
갓.
이제 첫판 방패도 없어. 이것까지만 이해해주는 거야. 가보자 상호야.
롤 키기 전부터 릴리아 개사기 일 티어라고 투댕이 털 때부터 알아봤다.
해보자.
역시 대상호.
가보자. 뭐? 그브? 아, 너 들어와. 자, 그레이브즈가 니달리를 못 이기는 이유는 그분은 니달리 상대로 평타를 칠 수 없기 때문이다.
홀리드할 상호 형 근데 리신은 진짜 아닌 것 같아요. 크크크크.
야생이 부르면
내가 지금까지 갈고 닦은 인간 사냥꾼 니달리 좀 보여줄라니까. 뭐야?
역시 상호 방송 볼 때마다 깨닫는다. 정글은 척 큐브.
상호야, 신기한 게 니달리 큐 벗고 나면 변신 하는데 니 니달리는 왜 병신 이라고 들리냐?
잠깐만 보자. 지금 어?
땅에서 몰아내주마 황동뼈 녀석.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아! 아씨. 괜찮아. 성장 차이 많이 나. 성장 차이 많이 나 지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감전파 특계 끝날 때까지 정복자 백 스택도 못 싸움 이응지읒.
야, 빼 빼 빼 빼 빼. 형 있잖아.
내가 볼 때 이건 라이엇 잘못이다. 라이엇은 상호를 위해 현질할수록 세지는 스킨을 발매해야 한다.
어? 아, 씨발! 아, 이 궁이 있네! 아! 어, 잠깐만. 어, 아. 아하. 우짜! 오케이, 오케이. 빠지면 돼, 빠지면 돼. 형이 계속 옆에서 봐줄게, 이거.
형형형 우리 조카 초등학교 육 학년도 카밀 궁거리 정도는 알아.
할 수 있어, 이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크크크.
창질 한번 해줄까, 새끼야!
마오카이 하려고 태어난 땅우리.
뭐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상호형 웨딩 사진 잘 찍고 왔어. 시작부터 패작하려고 니달리 뽑고 있네. 혹시 웨딩 사진 촬영비가 예상보다 많이 나왔어?
아, 저걸 맞네. 아씨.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씨발, 이 새끼 열로 보고 있었네. 야, 가자. 어디까지 들어와?
상호야, 신길동에 밥 먹으러 갈 건데 어느 매장이 맛있어?
어디까지 들어오냐, 이 새끼?
매장은 너가 주특기라고 소문나 있어서 물어본다.
나는 전쟁에서 어쩌고 킬캐치 어쩌고 니달리 개못하네.
이상호 니달리 분석 들어간다. 풀템 성장 차이로 구도 이기지만 오브젝트 갱킹력 영 패배후 나는 잘했는데 리따 승리 삼십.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궁금해서 물어보는데 니달리 킬량이 더 높나요? 아님 힐량이 더 높나요?
상호야 억까긴 한데 옷 좀 골고루 입으면 안되냐? 그림이 맨날 가시고기 같냐? 회색 화면에 빨간 옷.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되도 않는 표정 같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탱이야한테 돌맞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전쟁을 이길 줄 아는 니달리 승률 삼십삼 퍼센트 크크크크.
케! 케! 어딜 까불어!
뭐?
아이씨, 속이 다 시원하네.
그분은 니달리 평타를 못 때려 뭐?
얘 선 나, 선 넘네?
적을
어, 형이야. 어, 야, 계속 밀어봐, 계속 밀어봐.
진짜들의
야, 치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 싸가지 너무 없다.
이건 궁금한 건데 웨딩 촬영할 때 속에 맨유 유니폼 입었나요? 잉글랜드 유니폼 입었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발, 스마 싸움이다. 잠깐만, 천천히.
이 실력으로 클리드 선생으로 불러놓고 매장시킬 것 같으면 개추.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스마, 씨, 먹었어야 되는데. 아, 먹었어야 되는데, 먹었어야 되는데.
상호야, 오늘의 다짐 다시 읽어라. 자기방어기제 조합법 오늘 안 한다며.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냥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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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봐. 제발! 오! 오! 오!
제압되었습니다.
아, 바론 쪽 시야. 얘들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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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얘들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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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얘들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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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아, 아, 안 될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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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아이고. 아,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상호야 그브 삼 코어 뜨면 앞점프 두 번 생각하고 뛰자. 이제 진짜 총 쏜다.
얘는 왜 이렇게 깝칠까?
진짜 전자녀 키고 웨딩 사진 찍었으면 찐웃음 나왔을 텐데.
자, 하나, 둘, 셋.
나 이상호인데 웨딩 사진 찍을 때 억지로 웃은 거 맞다. 사진 찍을 시간에 수금해야 했는데 아깝다.
존나 깝친다. 어이, 어이! 되겠어?
요요요 요맛이야.
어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좀만 기다리지, 좀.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죽겠냐?
상호형 진짜 잘한다. 다음 판은 강의식으로 플레이해줄 수 있어. 라고 할 뻔.
그래. 존나 잘했다 방금. 존나 섹시했다 이상호 그냥.
방금 살짝 서도의 니달리 느낌 났다.
와, 존나 섹시했다 진짜. 그래! 끝내자! 무빙 한번 해봐. 자신 있으면 무빙 해봐. 해봐. 맞겠냐? 죽겠냐? 새끼들아.
잘 봐라. 내가 룬테라를 들어올리고 있다.
그래.
참 적중률 날카롭네요. Like 젠지 클리드.
나 이제 나 막을 놈 하나 없어. 딜량 당당히 일 등. 나 퍽. 나 이런 지표 하나도 신경 안 써요. 나는 오로지 승리냐 패배냐, 난 이거부터, 난 이거만 신경 쓸 거야 이제부터.
와 상호야, 방금 판 니달리 진짜 선우일인 줄 알았다.
게임 끝나고 뭐 케이디에이, 뭐 어시, 딜량, 난 이런 건 절대 신경 안 써 이제.
형 진짜 구라 안 치고 후반에 캐니언에 싸.
네버 마인드. 아 근데 좀 만족스럽다 뭔가.
상호야, 벌버분한 거 아니여.
나도 내 경기력, 내, 내 경기력 보는데 만족스러운데 이거?
지면 스물두 점 이기면 스물.